일단 fx는 2차 함수입니다. 2n, 2n 플러스 1. 자, 여기를 2n이라고 적고 여기를 2n 플러스 1의 2배. 그럼 여기는 홀수죠. 자, 그 다음에 얘는 뭐 많이 알다시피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입니다. 좀 더 정리해 볼까요? n 플러스 1분의 n이에요. 자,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이 함수는 여기에 딱 걸려 있는 거죠. 이렇게. 요 n 플러스 1분의 n으로부터 얼마만큼 이제 올라가냐면 이 간격이 1이잖아. 최고차 계수는. 자, 이제 이거 계산을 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빨리 하시는 분들은 이 거리곱을 쓰면 좀 빨라지겠죠. 그러니까 거리곱이라는 것은 2차 함수의 최고차항 계수를 알고 대칭축으로부터 거리를 알 때 이 길이가 최고차항 계수 곱하기 간격의 제곱이다. 이렇게 하면 여기 길이를 빨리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대입을 하셔도 됩니다. 길이를 좀 만약에 빨리 간다, 두 가지 방법을 해볼까요? 그래서 여기 길이가 정확하게 얼마죠? 정확하게 1입니다. 그래서 1만큼 올라가면 1만큼 여기로부터 1만큼 올라가냐? 아, 그러지 말고 그냥 직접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직접 계산을 하고 그 다음 비교할게요. 2n 플러스 1 집어넣으면 여기는 1, 여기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붙어가지고 여기가 n 플러스 1, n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n 플러스 1분의 n이니까 통분하면 n 플러스 1, n 플러스 2가 되고 n 플러스 여기다가 n 플러스 2를 곱하게 되면 n의 제곱 플러스 2n, 즉 n 플러스 1의 제곱이 되니까 n 플러스 2분의 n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 만약에 좀 바로 계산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n 플러스 1분의 n으로부터 간격이 1이고 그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를 요거를 써주면 길이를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길이를 더해주면 n 플러스 1, n 플러스 2분의 1. 사실 뭐 결과적으로 똑같은 계산 과정이니까 그냥 의미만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어찌되었든 이런 얘기예요. 뭐냐면 여기가 이제 그 다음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여기가 제가 2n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그 2의 n 플러스 1이라고 하고 여기가 2의 뭐 이렇다라고 할 경우에, 자, 보시면 여기가 n일 때는 여기가 이렇게 됐잖아. 여기가 n이면 n 플러스 1, n 플러스 2니까 여기가 n 마이너스 1이면 여기는 뭐가 되겠어? 당연히 여기는 n의 n 플러스 1 이렇게 될 텐데 그게 딱 이거잖아. 아, 그림이 지금 이렇게 가는 거구나. 이렇게 가다가 가다가 여기 뻥 뚫리고 돼서 또 뻥 뚫려서 이런 식으로 가는 그래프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지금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요쪽을 보면서 이쪽 여기 n이면 여기 n이면 여기 값이 뭐다? 여기 n으로 시작했을 때 n 플러스 1, n 플러스 2고 여기가 n 마이너스 1이면 여기가 n, n 플러스 이런 식으로 가더라라는 걸 알 수 있었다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나를 이용해서 뭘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이제 우리가 파악을 좀 해야겠으니 연습 삼아서, 파악이 처음부터 잘 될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연습 삼아서 좀 연습을 좀 해보자. 이렇게 간 거야. 그래서 0 그리고 2야. 그럼 1이야. 그럼 이게 얼마라는 거죠? 1이니 여기 0인 거지 실제로. 그러니까 2분의 1인 거야. 여기가 2분의 1 이렇게 딱 잡을 수 있는 거지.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거란 말이야. 여기 2 곱하기 2고 2 곱하기 1인 거지. 그러면 보이는 거죠. 3분, 아, 이거 3분의 2겠구나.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갈 것이고, 야, 그러면 여기가 2니까 4분의 3이겠구나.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추론할 수 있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걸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면요. 우리가 이게 문제가 어떻게 되는 거지? 내가 이제 어떤 선을 이렇게 딱 그어가지고 이제 녹색으로 갈 건데 A가 이렇게 딱 됐다고 합시다. 그럼 밑에 있는 애도 위로 올린다 이거야. 근데 그걸 떠나서 만약에 그냥 뭐 단순하게 절대값 처리만 한다고 하면 짝수에서 모두 불연속이죠. 그러니까 2 곱하기 1, 2 곱하기 2, 그러니까 이렇게 쓰지 말고 그 2 곱하기 1 이쪽 불연속 불연속 1부터 49까지 49개의 불연속점이 있어야 되는데 48개래. 아, 그러면 분명히 어딘가, 그 어딘가죠. 그 어딘가가 이렇게 왔는데 여기서 받아가지고 이렇게 갈 경우 A라는 녀석이 정확하게 이 지점과 이 지점의 중간 지점점을 딱 가르고 지나가지고 이 녀석을 연속이 되게끔 딱 만들어주는 거죠. 연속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어차피 뭐 얘가 이렇게 간다 한들 여기 불연속인 거야. 뭐 그대로가 되는 건데, 나머지들은 뭐 요 밑에 있는 위로 올린다 한들 불연속이 뭐 바뀌겠어요. 그래서 요 딱 한 놈 하나가 연속이 돼가지고 48개의 불연속점이 됐던 겁니다. 48개. 그럼 이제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거죠. 여기 보니까 A라는 녀석이 이렇게 딱 왔는데 합이 34래. 34면 여기가 17번째였단 얘기잖아요. 그러면 2n 플러스 1, 7. 아, 그럼 얼마야? n이 8이었다는 얘기네. 아, 그럼 여기는 얼마였다는 얘기야? 16이었다는 얘기고, 여기는 얼마야? 18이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18이었으면은 2 곱하기 8이니까 여기 라인 얼마인지 알 수 있는 거죠. 여기 라인 얼마인지 알 수 있는 거지. 8이면 10분의 9죠, 여기는.
여기 10분의 9였을 거야. 그럼 여기는 얼마 있겠어? 여기는 딴 놈이 또 이렇게 해서 왔었을 거냐? 이렇게 와서 됐었을 테니까 여기 나오는 요거, 그래. 그럼 여기 7이었을 때고 7이면 8, 9, 8, 9 이렇게 된 거였겠죠? 그래서 얘와 얘의 중간 지점으로서 얘가 딱 완성이 됐을 텐데, 그러므로 A는 2분의 1, 10분의 9, 9분의 8, 90분의 80 더하기 81. 그래서 180분의 161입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이걸 딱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이 그림을 그릴 때, 우리가 이차함수를 그릴 때 이차함수 인수분해되는 식하고 k 이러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k 딱 그은 다음에 뭐 아래로 볼록이면 이렇게 붙이고 위로 볼록이면 이렇게 붙이듯이 여기서도 지금 얘가 지금 y값 뭔가 더해져 있는 거잖아. 그럼 이 선 자체 n 플러스 1분의 n을 싹 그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함수를 근이 하나는 2n, 하나는 2n 플러스 2에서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이 봉우리가 얼마인가 봤더니 이렇게 바뀌더라 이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n이었을 때 n 플러스 1, n 플러스 2니까 야, 그러면 이게 이렇게 왔었을 때는 요 함수 값은 여기가 2 곱하기 n 마이너스 1 테니까 n, n 플러스 1 되겠구나. 그런 추론이 될 수 있었다면, 제가 지금 계속 그 부분을 보여준 거죠. 그런 부분들이 보였다면, 아, 이게 A가 딱 있는데 이게 만약에 아무데나 막 그어졌으면 그냥 모든 짝수에서 불연속이 돼가지고 49개의 불연속점이 나왔었어야 했는데 48개, 48개, 아, 그러면 한 놈의 가운데 좀 지났구나. 지났는데 여기서 근얘기 34, 17, 아, 그럼 16, 아, 그래, 여기 이거, 그럼 여기는 2 곱하기 7, 7, 8, 9, 8, 90, 그리고 둘의 가운데 지점, 이렇게 마무리 좀 되겠습니다.